사순절 25일째 오늘 성경 본문은 고린도후서 8장부터 13장까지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전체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에 대해서 그의 첫 번째 편지인 고린도 전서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편지를 보낸 이후에도 고린도 교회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오히려 바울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고린도 교회에게 디도를 통해 편지를 전달합니다. 이 두 번째 서신이 고린도 교회를 근심하게 했기에 근심의 편지라고 불려집니다. 이 서신의 원본은 남아있지 않지만 이 두 번째 편지를 받은 후 대부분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구하고 바울과 화해하기 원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기뻐하면서 화답의 편지를 썼는데 이것이 고린도 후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의 저술 목적은 첫 번째, 이전 서신에 대한 교회의 호의적인 반응에 대해서 감사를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바울 자신의 사랑과 헌신을 표현합니다. 두 번째 목적은 미뤄지고 있는 구제헌금을 이행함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소식을 듣고 많은 이방 교회가 동참했지만 참여가 늦어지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격려하면서 헌금의 원리를 설명합니다. 세 번째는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해명입니다. 화려하지 않고 가난하며 부족한 겉모습에 대한 권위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에 바울은 반박을 하고 거짓 교사들을 경고합니다. 고린도후서에는 바울의 개인적인 마음의 고통과 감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개인적 고난과 반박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원리와 절묘하게 잘 조합되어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의 전반적인 구성을 설명하겠습니다. 1장부터 3장까지는 고린도 교회의 회개와 바울의 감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이켰다는 소식을 듣고 고난 중에 위로가 됨을 감사합니다. 그의 이전의 편지가 그의 많은 눈물과 사랑 가운데 쓴 것을 고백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도전에 대한 응답으로 자신의 사랑과 헌신을 설명합니다. 사도로서 무언가 추천서 같은 것을 요구한 데 대해서 너희 고린도 교회가 나의 추천서, 편지다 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것이라고 하며 자신은 이러한 영광스러운 직분을 맡은 자라고 담대히 말합니다. 4장부터 7장까지는 십자가의 고난이 영광이 되는 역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말 위대한 사도라면 고난이 아니라 성공과 영광스러움이 있어야 하지 않느냐라는 도전과 질문에 대한 바울의 대답입니다. 바울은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설명하면서 고난 속에 귀한 것이 감추어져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자이며 겉으로는 초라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날마다 새로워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고난과 어려운 상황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자처럼 보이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다시 받아들이고 반응하는 고린도 교회의 근심이 구원에 이르게 하였음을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8, 9장에서는 미루어지고 있는 구제 헌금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재정적인 문제로 많은 이방인 교회가 참여했는데 고린도 교회는 미뤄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부유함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인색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라고 합니다. 헌금의 올바른 자세를 가르치면서 참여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10장부터 12장까지는 바울의 사도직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약함을 공격하는 자들에게 자신의 약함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주님을 증거합니다. 자랑하기를 일삼는 거짓 선생들을 쫓는 외모만 판단하는 교회를 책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사탄을 상기시킵니다. 바울은 부득불 자신의 자격과 영적 체험을 말하지만 가시를 주신 하나님은 약한 데서 더 온전케 하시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13장에서는 마지막 권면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아비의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돌이킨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 자신에 대한 개인적인 도전과 공격에 대해서 해명하고 반박하면서 그의 개인적인 간증과 함께 때로는 격한 감정과 정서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복음의 원리에 대한 가르침을 상황에 잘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말씀 가운데 고난이 영광이 되는 복음의 진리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많은 오해와 비판과 도전을 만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헌신과 고난의 십자가의 진리를 되새기며 우리도 환난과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하옵소서. 고난이 영광이 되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